안녕하세요. 바로 그린 그린입니다. 어제는 대림묘목에 아이 쇼핑을 하고 왔잖아요. 몇 가지 사가지고 왔고요. 오늘은 구근을 사온 거를 여기에다가 맨드라미를 뽑고 여기다 심을까 해요. 지금 작업해야 되겠지요? 오늘 시월 이십일 된서리가 와갖고 이 예쁜 꽃을 다 얼렸네요. 이게 마지막 꽃이랍니다. 잘라서 너무 아까워서. 아이고 예뻐라. 얘들아 이제 내년에나 보자. 너무 예쁘지 않나요? 된서리를 맞아가지고 이렇게 꽃들이 다 얼었어요. 얼었다 녹으니까 형편없네요. 사람도 이러겠지요? 이것도 역시 심해지면 틀린 것 같고 살짝 얼었네. 꽃이 이러고 있으니 뭐 언제 꽃을 씨를 맺을까요? 이렇게 꽃이 생명을 다해갑니다. 해변국화도 생명을 다해갈 것 같고, 얘는 여름 내내 가을 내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연밭도 이제 초라하네요. 그렇게 싱싱하던 연밭도. 이 개미취는 너무 키가 커서 뽑아버릴까 했는데 이 개미취가 늦게까지 이렇게 펴주니 참 고맙네요. 그래도 이것이 지켜주니까 그 된서리에도 강하고, 이 가을라도 씨 떨어져서 난 거가 이제 생명을 다해가고 있네요. 코스모스도 저희 집에 보면 저렇게 경전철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구석진 곳에 피라칸소스를 심었는데 올해는 예쁘네요. 마지막 영상이 아닐까 싶네요. 밭에서는. 가시 없는 노란 국화, 야생이 된다 그래서 사다가 심었거든요. 이렇게 삽목을 했는데 삽목 네 개가 엄청 키가 크네요. 삽목이, 삽목은 잘 되더라고요. 용담꽃.
서리에도 강하고 애기범부채 한 송이 피어있고. 아스타, 아스타도 예쁘네. 아스타는 서리하고 상관없이. 수련도 이제 잠자러 들어갔고, 물 아카시아는 엄청 번식력이 좋네요. 보라 콩꽃은 이제 피어가지고 너가 언제 열매를 맺을 거야? 국화 삽목둥이들이 이렇게 잘 되네요. 국화가 이렇게 잘, 이렇게 좋을지는 몰랐네요. 이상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